레위기 제십육 장 속죄일. 레위기 십육 장은 속죄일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과 그 의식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부주의하게 나아가다 죽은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지성소에 제한된 조건 하에 들어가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죄를 속하기 위해 자신과 백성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를 준비해야 함을 지시하셨습니다. 제사장은 세마포로 된 거룩한 옷을 입고 몸을 정결케 해야 한다고 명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두 염소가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는 속죄제로 드리고 또 하나는 아사셀을 위해 광야로 보내져 모든 죄를 짊어진 채 떠나보냈습니다. 이날은 백성이 스스로를 괴롭게 하며 죄를 회개하고 정결케 되는 날로 지정되어 영원히 지킬 규례가 되었습니다. 속죄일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용서를 베푸시며 죄의 무게에서 자유롭게 하시겠다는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